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 HCN 뉴스와이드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청주시가 지난 10일 공개 추첨을 통해 전기자동차 지원 대상자를 선정했습니다.
하지만 공식 통보를 앞두고 작업 실수가 발견돼 하루 만에 다시 추첨하는 소동이 벌어졌는데요. 재추첨에서 탈락한 시민들은 청주시의 행정처리에 불만을 나타내며 계속해서 민원을 제기할 전망입니다. 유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조금이 최대 1,700만 원까지 지원되는 전기자동차 민간 보급 사업. 지난해보다 지원금이 500만 원 줄었지만 경쟁률은 2.6대 1을 보일 만큼 시민들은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공개 추첨을 통해 당첨을 확인한 시민들은 추첨 당일 저녁 전산 오류로 재추첨을 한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청주시는 직원 2명이 3자녀 이상 가구와 노후 경유차를 자진 폐차한 우선순위 배정자를 추첨 대상자에 포함시켜 오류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실수를 인정하며 혼란을 일으킨 부분에 대해선 사과했습니다.
신청 대상자 명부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오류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추첨은 공식 저희 시 정식 명부, 선정 대상자 명부를 발표하기 전에 다행히도 오류를 발견하여서 재선정 공고를, 재추첨 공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민 여러분들께 혼란을 드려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결국 우선순위 대상자 57명을 제외하고 재추첨에 233명의 새로운 당첨자가 선정됐습니다. 일부 시민들이 다시 추첨을 해야 하는 상황에 문제를 제기하면서 추첨이 지연되기도 했고, 기존에 당첨됐다가 재추첨에서 탈락한 시민들은 불만을 나타내며 계속해서 민원을 제기한다는 입장입니다.
당첨을 시켜놓고 오늘은 다시 번복해가지고 지금 이런 결과가 탈락자가 된 거예요. 결국은. 예. 그러니까 어제 결과적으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상세하게 파악을 하고 다시 뭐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는 단지 실수, 단지 실수라고 인정을 해버리고 바로 오늘 이제 추첨한 거잖아요.
네, 실수였고.
문제 파악을 하지 않고.
행정 처리 업무가 조금 좀 서투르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게 좀 개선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전기차 보급사업 선정 방식이 추첨에서 차 출고 등록 순으로 바꿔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끄럽지 못한 행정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하반기에 예정된 전기차 민간 보급사업 선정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HCN 뉴스 유성훈입니다.